자, 필수예제 4번 봅시다. 필수예제 4번. 자, 다음을 미분하세요인데, 어? 미분할 줄 알지?
네.
이거 못하면 문 열고 조용히 나가면 된다. <laughs> 알겠지? 하재, 혹시 지수함수로 보이는 거 아니지? 다항함수. 너 진짜 희한하지, 애들. 이거 미분 막 실컷 외우겠어. 해가지고 ln2 곱하고. 근데 갑자기 내가 x의 제곱 이래졌거든. 이거 미분해보래. X의 제곱. 어씨, 이건 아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? 아씨, 일단 그대로 적나? 아, 나 개빡친다 진짜. 아씨, 자, 그러면 안 되겠지? 자, 똑같다. 자, 미분 어떻게 하느냐? 마이너스 5 그리고 지수에 1 뺀 거 적어야지. 얘입니다. 알겠나? 이렇게. 근데 얘가 갑자기 왜 나왔냐면 우리가 실제로는 이렇게 다항함수 했을 때 여기 자연수가 오는 것만 했잖아. 근데 여기 음수 와도 되고 심지어 분수 와도 되고 여기 루트 와도 되고 상관없습니다. 알겠지? 허수는요? 내가 그건 생각 안 해봤다. 허수는 안 될 것 같아. 내가 생각을 안 해봤지만 당연히 허수는 안 나오고. 자, 그래서 자, 여기에 어떤 게 와도 상관없다라는 거야. 그런 의미에서 이 문제를 하나 냈나봐. 그냥 평소처럼 하면 됩니다. 그런 건. 자, 2번 문제 볼게. 자, y는 2x 4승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 그리고 여기 x제곱 있어. 자, 그래서 이걸 미분해보래. 그러면 이제 하재 같은 애들은 아, 쌤! 할 줄 알죠. 분모 제곱 분자 미분한 거 곱하기 분모 그대로 빼기 분자 미분한 거 곱하기 분모 그대로 하면 되지, 맞지? 딱 맞아. 근데 야, 이런 거 분수를 좀 찢고 싶지 않니? 인간적으로 찢으면 2x제곱 빼기 1 더하기 x제곱분의 1이잖아. 그리고 얘는 x의 마이너스 2승이잖아.
마이너스.
그럼 이걸 미분하는 게 좀 더 편하지. 그래서 얘는 4x에 미분하면 날라가고 이거 미분할게. 마이너스 2 곱하기 x의 지수에 하나 빼야 되겠지. 자, 요렇게 된다는 거지. 굳이 이거 적고 싶으면 x 3승분의 1 적어도 되고. 있지? 자, 요렇게 하겠습니다. 요런 식으로 좀 할 수도 있다는 거야. 물론 분수함수 미분해도 돼. 똑같은 결과 나와 이게. 자, 그 다음에 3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찢어서 하는 게 편합니다. 생략 3번 문제는. 자, 넘기세요. 자, 이건 그 다음 소방원이네. 일단 오늘은 과부하가 걸렸습니다. 공식 외운다고. 진도는 여기까지 나가는 걸로 합시다. 191쪽까지입니다. 자, 마칩시다.